내 방에 봄이 피었네? 벚꽃 분재 만들기 도안을 인쇄해주세요. 실선을 따라 도안을 모두 오려주세요. 1-A와 1-B를 붙여 벚꽃 나무를 만들어주세요. 1-C, 1-E, 1-E를 점선에 맞춰 접고 붙여 나뭇가지를 만들어주세요. 벚꽃 나무와 나뭇가지를 이어 붙여주세요. 벚꽃 나무에 오려놓은 2-A를 붙여주세요. 2-B와 2-C를 이어 붙여서 분재 화분을 만들어주세요. 분재 화분에 벚꽃 나무를 붙인 후에 2-D와 2-E를 붙여주세요. 1-O와 1-OA를 이어 붙여서 작은 나뭇가지 총 5개를 만들어주세요. 벚꽃 분재에 벚꽃잎을 붙여줍니다. 1-F, 1-G, 1-H, 1-K는 벚꽃 나무에 바로 이어 붙여주고 1-I와 1-J, 1-L은 만들어 놓은 1-O에 이어서 벚꽃나무에 붙여주세요. 1-N을 1-O와 이어주고 1-M을 1-OA와 이어서 벚꽃나무에 붙여주세요. 분재 받침대를 만들기 위해 3-A와 3-B, 3-C를 붙여줍니다. 만들어 놓은 벚꽃 분재와 받침대를 이어주면 끝! 벚꽃 분재가 완성되었습니다. 마음에 드는 장소에 벚꽃 분재를 올려놔 보세요. 벚꽃 분재와 흩날리는 꽃을 보며 봄이 다가왔음을 느껴보세요.